안녕하세요. 유창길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MIRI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에 대해서 어, 발병 기전 설명드렸었죠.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염증, 칼슘 과부하, 에너지 대사 장애, 그리고 pyroptosis, ferroptosis와 같은 세포 사멸 과정에 의해서도 발병한다. 심근 재관류 손상에 대해서 발병 기전에 대해서 설명드렸었고요. 오늘은 사포닌의 어떤 항산화 작용이나 미토콘드리아 조절 작용으로 어, 심근 세포 사멸을 억제함으로써 심근 허혈성 재관류 손상을 어, 호전시키는 기전에 대해서, 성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포닌은요, 그 항산화 효과가 강해서 미토콘드리아 기능, 그리고 세포 내 칼슘 항상성을 회복시키고 염증 인자 생성도 감소시키고 심근의 세포 사멸을 이제 조절하죠. 예를 들면 ginsenoside 또는 아랄리아 사포닌 같은 어, 사포닌 외에도 이런 다양한 사포닌 성분들이 다양한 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심근 보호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각각의 사포닌은 각각 다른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장 보호 메커니즘에 작용하는 것도 각각 다릅니다. 예를 들면 음, 황기라고 하는 Radix Astragali라고 하는 황기, 잘 알려진 약물 중 하나죠. 약리학적 연구를 통해서 이 황기가 심혈관계뿐만 아니라 면역계에도 작용하는 것이 상당 부분 확인이 되었는데, 어, 황기가 메인 약물로 구성된 심장질환 쪽으로 한약 처방이 있는데, 어, 이 처방이 MIRI 어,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을 어, 개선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난 논문들이 있었고요. 심장보호 메커니즘은 다양한 염증 경로에 작용해서 염증 조절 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황기의 주요 활성 성분이거든요. Astragaloside, astragaloside라고 하는 어, 이 황기의 주요 활성 성분이 항 엠아이엘아이에 작용하는 효과가 여러 연구를 통해서 확인이 됐는데, 이 astragaloside는 심장 보호 작용을 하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된 건데, 심폐 보호 메커니즘이 주로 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회복하는 거, 그리고 에너지 대사 장애를 개선시키는 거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사포닌의 주요 활성 성분들이 그 각각의 화학 구조에 따라서 약물의 효과도 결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따라서 엠아이알아이는 다중요인에 의해서 발병하는 복잡한 기전을 가진 질환이기 때문에 한약의 장점이죠. 다양한 경로에 작용해서 다중표적에 작용한다는 점 때문에 향후 심장 관련 질환 치료 약물 개발에 있어서도 한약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중표적을 치료하는 약물로서는 한약밖에는 답이 없는 거죠. 결론으로 어, 여러 한약에 함유되어 있는 이런 다양한 사포닌들은 어, 여러 경로에 동시에 작용함으로써 엠아이알아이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을 다양한 사포닌의 다양한 활성 성분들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여러 표적에 작용함으로써 어, MIRI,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다. 따라서 한약 중에 사포닌을 이용한 매우 효과적이고 독성이 낮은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의 치료 약물을 개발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지난번에는 어, 심근재관류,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에 대해서 발병 기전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을 치료하는 사포닌의 다양한 성분들이 각각의 화학 구조 분자식에 의해서 각각의 효능을 다양한 경로에 작용해서 다중표적에 작용한다. 따라서 이런 심근허혈성 재관류 손상의 치료에 있어서는 다중 목표에 작용하는, 다중 타겟에 동시에 작용하는 한약이 굉장히 뛰어난 치료 수단이 될 수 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